저는 원래 지금 천주교 인권위원회라는 인권단체에서 어, 인권운동을 하고 있고요. 이동환 목사님 공대위에서 그래도 활동한 지 일 년 정도 되었는데 도대체 <laughs> 왜 이 감리회관 앞에서 천주교 인권위 활동가가 이렇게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는지 궁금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제가 좀 관심을 갖게 된 계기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처음에 이동환 목사님 소식을 들었을 때가 이천이십 년 유월이었습니다. 그때 이제 어, 저는 이 국회에서 칠 년 만에 차별금지법이 발의된다고 해서 너무 바빴어요. 그래서 어, 또 저런 일이 아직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지나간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고, 네, 여러분도 아마 참여하셨을 국민동의 청원도 성사가 되고 차별금지법 발의되고 평등법도 발의되고 이제 그런 시간들이 흘렀습니다. 근데 그러더니 어, 목사님이 정직 이 년 징계를 받았다는 얘기가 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징계 기간이 끝났대요. 정직 이 년을 받았는데 이미 이 년이 지나서 징계 기간이 도래하는 이 정말 어처구니 없는 어, 징계 결과가 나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그때 좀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또 목회자의 길이기도 하지만 이 사람의 직업이잖아요. 생계죠, 생계. 좀 너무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라는 어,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어, 목사님이 이제 징계무효 소송을 어, 사회재판에 제기한다라는 거에 좀 지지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더니 한 달 뒤에 다시 고발을 당하셨더라고요. 뭐 하나 좀 정리되고 이제, 아, 이제 다음 싸움 어떻게 하나 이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러고 나니까 다른 데로 좀 시선이 보였습니다. 이게 감리교에서는 이동환 한 사람이 겪는 문제일까? 그리고 교회에서는 감리교에서만 발생하는 일일까? 그리고, 어, 이 사람들이 이렇게 한국 사회에서 교회라는 이름으로 이래도 되게 우리가 허락해도 되나? 라는 좀, 어, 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재판을 하게 되는 교리와 장정 제삼 조 팔 항 이 조항이 앞에 마약법 위반과 도박과 함께 들어있습니다. 이게 되게 구성이 웃긴 거예요. 이게 지금 이 세 가지가 <laughs> 같은 선상에 놓고 이렇게 지금 징계를 할 수 있도록 개정이 된 게 이제 불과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십 년이 채 되지 않았죠. 그래서 이제 이 이후에 어떤 일들이 발생하냐면, 전도사님들 뭐 진급심사나 이제 자격심사 같은 게 있을 때 막 이제 물어봐요. 너 동성애 어떻게 생각하니? 막 이런 거 이제 물어보고, 예를 들면 그래서 답변을 나는 동성애는 죄냐 아니냐로 접근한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한다라고 하면은 어, 얘 좀 이상한데? 너 좀 진급 누락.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이런 행태가 발생할 수 있는 어, 계기가 되고 있고요. 뭐 심지어는 어떤 분은 그래서 이제 이후에 너 진급 누락되는 거 봤지? 이후에는 사과해. 와서 교역자 회의 와서 사과하면 통과시켜줄게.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 사람의 일생이 걸린 어떤 이 문제를 놓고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 할 수 있는 어떤 근거들이 제공이 계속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총신대학교도 얼마 전에 이제 기사가 나왔죠. 내부에 있었던 학내에 있는 이 성소수자 인권 동아리에서 어, 가입해서 활동하던 학생이 이제 졸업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인데 무기정학, 학과장 특별지도 삼 회, 교목실이 지정하는 교내교육 삼 회, 외부 전문기관 특별교육 십 회. 이게 다 이 깡총깡총이라는 동아리에서 활동했다는 이유가 이 엄청난 중징계의 이유입니다. 그리고 너무 이제 많은 일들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죠. 그리고 어, 이동환 목사님은 그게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목사님은 이제 어, 공개적으로 이제 다툴 수 있고 또 어떤 면에서는 옆에 또 많은 사람들이 함께 조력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이름도 밝히지 못하고 어, 이제 그렇게 소리 없이 어, 혼자 어, 나의, 나의 양심에 반하는 이야기를 해야 되거나 어, 이런 상황에 놓여 있는 상황입니다. 좀 속상했던 게 성경이 이만한 책이잖아요. 엄청난 문헌에 담겨있는 정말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 많은 이야기들, 어, 섬겨야 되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거의 한국교회가 동성애 반대하면 목사가 될 수 있는 것처럼 거의 지금 이제 심사 과정이 이제 그런 식으로 변질되고 있는 이 상황이 저는 좀 너무 네, 서글픈 마음이 한편으로 들었습니다. 그래 뭐 교단에서 어떡하겠어, 이제 자기의 어떤 선택인데 라고 볼 수 있는 문제인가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단순히 어떤 목사 양성 과정에서만 이렇게 하려고 이런 짓을 벌이는 건가 하면 그렇지 않죠. 이제 이렇게 내부를 다져서 동성애 반대하는 거에 어떤 다른 목소리를 낼 수 없게 만들고 이분들이 열심히 한 게 이제 밖에서 사람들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거를 가장 크게 승리해본 경험이, 그래서 제가 등장해요. <laughs> 차별금지법. 네, 철회시켰던 이천십삼 년에 이분들이 이제 아주 엄청난 학습을 하십니다. 이 원래는 차별금지법이 이천칠 년에 법무부에서 국가인권위원회가 권고한 시안에서 몇 가지 사유들을 뺍니다. 일곱 개였는데요. 성적 지향, 학력, 인종, 이제 이런 사유들을 빼고 차별금지법을 발의를 해요. 그래서 이제 차별금지법 제정운동은 사실 이 차별조장법을 우리는 받아들일 수 없다부터 한국 사회에서는 차별금지법 운동이 시작이 됩니다. 이제 그렇게 되고, 그래도 적어도 다음 국회부터 좀 멀쩡한 법안들이 그래도 발의는 되면서 지나옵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이천십삼 년쯤에 민주당의 김한길 의원이 오십 명의 의원들, 그래서 총 오십일 명의 제일 야당 의원들이 이 차별금지법을 발의를 합니다. 김한길 의원도 법안을 발의하고 같은 당의 최원식 의원도 차별금지법을 발의를 합니다.
근데 둘 다 두 달 만에 철회를 해요. 이게 그때 당시에 이 거의 처음 시작되는 민원 폭탄이 이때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의원실 전화에 막 불이 나고 의원실 번호 막 돌면서 문자 보내고, 그리고 지금은 다 막 출입증 써가지고 이거 찍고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 이게 없었어요. 정말 말 그대로 이 오십여 명의 의원실들은 막 돌아다니면서 발의를 철회하지 않으면 이제 정말 가만두지 않겠다, 이렇게 나오면서 겁박을 하죠. 그리고 그게 통했습니다. 이 두 개의 차별금지 법안이 철회가 됐고, 그 이후에 국회는 칠 년 동안 차별금지법의 치읓자도 꺼내지 않아요. 이십 대 국회 때는 발의도 못했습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서 이제 이분들이 깨닫죠. 아, 이렇게 세상을 구워 삶아보면 되겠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되고, 학생인권조례에 반대하는 선두에도 사실상 이제 다음 세대, 우리 아이들이 좌편향된 페미니즘과 동성애에 물들지 않기 위해서 이, 예, 동, 이 학생인권조례를 막아서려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뭐 대전 이런 지역에서는 아예 이 인권센터를 먹었어요. 목사님들이. 목사님들이 결국 수탁을 받았고 센터가 결국 작년 십이월에 문을 닫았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또 이제 계속 논란인 것 중에 하나가 아마 동네 혹시 도서관에서 성평등 관련한 도서 검색해보시면 안 나오는 곳들이 지금 꽤 있을 겁니다. 이게 지금 충남에서 처음 발견이 돼서 충북, 부산, 대구, 경북, 인천, 경기, 서울 다 저희가 확인을 한 지역들입니다. 이제 지역의 도서관을 검색해보시면 대표적인 성평등 도서들이 이 년 동안 대출 중인 곳들이 있을 거예요. 앞으로 이 년 동안 이 책은 대출 중이어서 빌려줄 수 없다라든지, 아니면 어, 나온 지 일 년도 되지 않은 책이 보존서가에 들어가 있어서 꺼내와야 한다든지, 이제 이런 일들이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동네에서 한번 검색해보세요. 저도 검색해봤고, 네, 저희 책들도 다 보존서가에 <laughs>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게 가능한 것은 이분들이 차별금지법을 막았던 방법으로 지금 다 이거를 행하고 계시고 역시나 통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여기서도 좀 너무 슬프지만 이름에서 알 수 있어요. 다음 세대를 위한 이분들이 네, 이제 기도회도 하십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회도 하시고, 다음 세대를 위한 예배도 하고 계시고, 거기에 이 다음 세대를 위한 학부모 연대에서 간증도 하시고, 지금 이렇게 하면서 네, 저희의 어떤 성평등 도서들을 도서관에서 빼내는 행태들, 그리고 이제 도서관에서 책을 빼보고 나서는 이제 영화를 취소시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지역에서 또, 어, 도서관에 있는 상영실에서 보는 이제 영화들이 있죠. 그런 것도 퀴어 마이 프렌즈라고, 이건, 이거는 또 이제 이 주인공 한 분은 성소수자고 한 분은 또 이제 기독교 신자인데, 요 이제 상영회가 있었는데 이건 역시 두 곳에서 지금 확인된 바로는 상영이 취소가 되었습니다. 다 이제 민원 때문이죠. 이분들이 정말 무서운 건 너무 똘똘 뭉쳐 있으세요.
정말 그 누구보다도 엄청난 행동력, 그리고 어, 이분들은 이게 신념이에요. 막 예전에는 막 뭐, 이렇게 뭐 돈 받고 알바한다 막 이런 식으로 좀 얘기가 됐었는데 지금 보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분들은 정말 올바른 세상을 위해서 정말 내 한번 불살라서 이 성평등 도서를 빼내겠다 이런 <laughs> 분들이 지금 있기 때문에 가벼이 볼 수 없는 어떤 행태들이 있고, 근데 또 이분들의 이 신념이라는 게 어디서 나오냐? 우리 목사님 말씀이거든요. 우리 목사님 말씀. 우리 교단의 총회에서 나오는 입장. 이제 이런 것들이 이분들이 움직이는 지금 동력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 교회의 일이니까 간섭할 수 없으니 이게 이대로 방치되어야 하는 문제인가. 지금 저희 공대위에서 제기하고 있는 사회재판은 이제 그렇지 않다는 거를 이 재판부를 설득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어떠신가요? 이거 지금 그냥 교회에서 그럴 수도 있지라고 넘어갈 수 있는 문제일까요? 그냥 네, 이동환 목사님만 목사가 아니면 되는 일일까요? 네, 저는 이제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제 종교 일도 아니고 저희 단체가 <laughs> 해야 되는 일도 아니고 차별금지법은 목사님이 아니어도 어차피 제정이 안 되고 있고, 그런데 저희는 왜 이렇게 열심히 할까? 네, 저는 이게 어, 지금 이 사회에 가지고 있는 영향이 결코 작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공대위에서 연대 발언을 처음 한 게 이천이십일 년 유월이었어요. 그때가 아마 뭐 정직 이 년 관련한 기자회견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때 이천이십일 년 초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교황청에서 지금 이제 다 거짓말하고 있는 건데 그때 당시에 동성 간의 결합을 축복할 수 없다고 입장을 냈었습니다. 지금 이 막, 어, 지금 교황님 막 너무 잘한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네, 그때 당시에 신앙교리성에서 안 된다고 공식 입장을 발표를 했었고, 그래서 또 막 전 세계에서 막 난리가 났었어요. 그때 독일에 있는 신부님들이 공식적으로 성소수자 커플을 축복을 합니다. 그리고 막 이렇게 막 뭐 막 그래서 막 뭐 교황님 그러면 안 돼 막 이런 얘기를 한 건 아니었고, 그냥 조용, 조용히는 아니겠죠? 아무튼 뭐 축복하고 전 세계 보도자료를 뿌리셨겠죠. 네, 아무튼 그렇게 하면서 어 그냥 다른 입장 없이 그렇게 이제 축복 행하는 일들이 있었는데요. 그게 균열을 냈기 때문에 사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간청하는 믿음이라는 교황청 문서가 나올 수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 이제 지난주에 어, 임보라 목사님을 기억하는 이어 말하기 행사에서 어, 마지막에 이제 말씀해 주신 분께서 그 모든 반대를 뚫고 교단에서 구조를 세우고 틈을 내고 절대 포기하지 않았던 것, 그것이 임보라 목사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자 자산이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저는 그게 어, 이동환 목사님이 바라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의 이제 어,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함께한 이 사 년간의 재판이 내어온 틈이고 균열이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고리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물론 감리교가 그럴 만한 네, 능력이 있다면 그런 틈을 어, 활용할 수 있겠죠. 근데 저는 이제 그렇기 위해서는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는 목사님 하실 수 있는 모든 걸 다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이제 사회재판을 결심을 하셨고 이 정말 지난하고 피케팅하러 오신 분들은 아실 텐데 그 재판, 교회 재판하면 앞에 막 그, 그 반대하는 분들 오셔가지고 이동환은 회개하라, 동성애는 죄다 막 이 피켓 막 열 몇 개씩 들고 오세요. 그런 거를 정말 열 번, 스무 번씩 하면서 겪어왔던 이 일들이 바꿀 수 있는 이제 마지막 기회가 저는 이 저에게 남아있는 사회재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 사회재판에서 우리가 어떤 다른 변화를 꿈꿔보려면 재판부를 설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교회가 이러도록 우리나라가 이제 더는 내버려둬서는 안 된다. 그리고 그거를 설득할 수 있는 건 저는 목사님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시민들이 이거를 어, 지켜보고 있다는 거를 알릴 수 있는 방법에 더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국회 앞에서 단식 농성할 때 어, 한겨레 신문에 실렸던 칼럼의 문장인데요. 차별금지법 제정은 한국 사회가 민주화 이후에 민주주의로 넘어가는 상징이다 라는 문장이 있었습니다. 저는 지금의 한국 사회에서는 지금 이 기독교 바탕으로 하는 혐오 세력들과의 싸움에서 우리 인권과 시민의식이 승리하는 게 이 차별금지법 철회 사태 이후에 평등 세상으로 넘어갈 수 있는 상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함께 모두 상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